아파. 내려가요 우리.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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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출이에요. 드디어 이 주일의 자가격리가 끝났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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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가격리 끝. 와, 너무 오랜만에 밖에 나가는데?
내려오세요.
너무 오랜만에 밖에 나가는데?
진호 이리 와. 마스크 챙겼어?
응. 마스크 꺼내?
내 것도?
다 챙겼어. 꺼내?
건 굳이 뭐, 어, 스텔리오 아저씨 인사하러 가자.
지금? 스텔리오!
아저씨 안녕하세요.
스텔리오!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이리 와, 진호.
할아버지! I'm coming!
진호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인사해. 가서. 어, 자, 계단 조심하고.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해야지, 진호.
스텔리오!
안녕, 할아버지한테 안녕하세요 해야지.
할아버지!
어.
스텔리온 할아버지 아스토키니 타키, 빨간색 아스토키니 타키!
그치. 우리 할아버지지.
레드 아스토키니 타키 탔었잖아, 할아버지가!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해야지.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했어?
Έλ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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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έλα.
어.
안녕하세요.
<laughs> 그랬어, 아이 착해.
<laughs> 안녕하세요.
Τι είναι αυτό; Τι είναι; Το
어. 어, 벤자민이야.
티나, 티나,
λουλούδι.
벤자민이야.
벤자민, 티나.
It's big.
어.
Bigger.
Α.
<laughs> It's big.
Έλα, ναι, καλά.
갈라, 스텔리오, I miss you.
Καλά, καλά, καλά. Ε. Καλά.
너 신발 다 신었어요? 갈까, 이제? 어. 오케이, 출발. 뽀뽀, 아빠 뽀뽀. 음, 오케이. 스텔리오 할아버지 뽀뽀. 스텔리오 할아버지 가서 뽀뽀. 오케이.
Μπράβο.
<laughs> 바이바이.
<laughs> 바이바이.
Μπράβο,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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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가자, 진호.
잠깐만, 이거 잠그고.
진호 이리 와. 오빠 이것 좀 넣어놔.